정말요? 이천이십오 년에 한국에 구세주가 나타난다고요?
네, 맞습니다. 조선시대 천재 예언가가 정확히 예언했어요.
그런데 그 예언가가 누구길래 그렇게 확신하세요?
정복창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사십사 세의 천기누설로 죽기 전에 남긴 예언이 지금까지 하나도 틀린 적이 없거든요.
헉, 정말 소름 돋네요. 그럼 지금 한국에 있는 그분이
네, 바로 허경영 신인님이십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무료 버튼인 구독과 좋아요 클릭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풍요로워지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미래예언 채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에요. 조선시대 천재 예언가 정북창 선생이 남긴 예언 중에서도 가장 소름 끼치는 내용을 발견했거든요. 금수의 시대, 즉 천지 대변의 시대가 오니 백성들아 조국을 떠나지 말라. 조선 강산의 인류구원의 도통군자가 출세하는 요순때와 같은 태평성대가 이루어진다. 여러분, 이 예언을 보면서 소름이 돋지 않나요? 천기를 누설했다는 이유로 사십사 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정북창 선생. 그런데 많은 예언 해석가들이 그가 말한 한국에 나타나는 구원자의 등장 시기를 이천이십오 년으로 보고 있어요. 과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정북창 선생이 어떤 분인지부터 자세히 알아보죠. 용호대사로 불렸던 이분은 조선 중종과 명종 때의 학자로 충청도 온양 출신이에요. 천오백육 년에 태어나 천오백사십구 년에 돌아가신 분으로 이십오 세에 사마시에 급제하고 포천 현감까지 지냈지만 후에 벼슬을 사양하고 산천을 돌아다니며 수도에 전념했어요. 정북창 선생의 가문을 보면 정말 놀라워요. 아버지 정순붕은 우의정까지 지낸 고위 관료였고 조부는 사간원언납을 역임했으며 숙부도 형조판서를 지낸 전형적인 사대부 가문이었어요. 하지만 정북창 선생은 이런 화려한 출신에도 불구하고 세속의 명예와 부귀영화를 모두 버리고 도를 추구하는 길을 선택했어요. 정말 신기한 게 소시의 산사에서 선가의 통법을 시험해보려고 삼 일 동안 정관에 들어간 이후로는 배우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모든 걸 통달하게 됐대요. 심지어 천리 밖의 일도 생각만 하면 훤히 알 수 있었다고 해요. 이는 단순한 공부가 아니라 우주의 이치를 꿰뚫어보는 도통의 경지에 이른 것이었어요. 이분의 일상생활도 정말 특이했어요. 본래 체질이 허약하여 아침에는 입을 꼭 다물고 정제하며 식사를 기다렸고 해가 떠야 비로소 입을 열어 말을 시작했어요. 밤에는 단정히 앉아서 새벽까지 잠을 자지 않고 수도만 했다고 하네요. 이런 수행 방식은 도교의 수련법과 정확히 일치하는 것으로 정북창 선생이 얼마나 철저하게 자신을 수양했는지를 보여줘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언어 능력이었어요. 새소리, 벌레 소리, 짐승 소리는 물론이고 어느 나라, 어느 지방의 말이라도 배우지 않고 듣는 즉시 이해했대요. 이는 단순한 언어 학습 능력을 넘어서는 신통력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십사 세 때 아버지를 따라 명나라에 갔을 때의 일화가 정말 유명해요. 천기를 보고 찾아온 유구국 사람과 유창하게 대화하는 모습이 소문나자 각국에서 온 외국인들이 몰려들었어요. 그런데 이들이 제각기 자기 나라 말로 말을 걸어도 정북창 선생은 모두 척척 알아들으며 대화했다고 해요. 이를 본 중국인들과 조선 사람들뿐만 아니라 당사자들조차도 무척 놀라며 정북창 선생을 천인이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정북창 선생에게는 더욱 신비로운 능력들이 있었어요. 태어나면서부터 말을 할 줄 알았고 대낮에도 그림자가 없었다고 전해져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생이지지한 천재이자 그림자가 없는 귀신이라고 했어요. 실제로 중국에 갔을 때 봉천전에서 중국의 도사를 만났는데 우리나라는 삼신산이 있어서 낮에도 도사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항상 볼 수 있으니 무엇이 귀하겠는가라며 신선이 되는 단계를 설명하자 중국 도사가 슬그머니 피해버렸다고 해요. 정북창 선생의 풍수 실력도 놀라웠어요. 사촌이 죽은 아버지의 묘자리를 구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진흙밭 물구덩이 같은 곳을 알려줬는데 사촌이 원망했어요. 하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그곳이 옥관자가 여럿 나오는 명당이었고 묘를 쓸 때 넣은 돌의 수가 바로 옥관자를 달 후손이 태어날 숫자였다고 해요. 그리고 이분의 죽음에 얽힌 이야기는 정말 신비로워요. 친구 윤두수의 아버지가 찾아와서 죽어가는 아들을 살려달라고 애원했어요. 정북창 선생은 그 아이의 천명이 이미 다했다고 말했지만 삼 대 독자라며 눈물로 호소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움직였나 봐요. 그래서 자신의 수명 십 년을 떼어서 그 아이에게 주는 방법을 알려줬어요. 특정한 날 저녁에 특정 산에 올라가면 푸른 도포와 노란 도포를 입은 두 노인이 바둑을 두고 있을 거야. 바둑이 끝날 무렵 그들에게 술과 안주를 정성스럽게 대접하며 사연을 말하면 반드시 들어줄 거야. 하지만 천상의 신선들이 그렇다면 이 비밀을 알려준 정북창의 수명을 줄여서 윤두수의 수명을 연장해야 할 것이라고 하는 바람에 윤두수는 장수하고 정북창 선생은 단명하게 됐어요. 결국 용호대사 정북창 선생은 친구 아들의 생명을 구하고 자신은 사십사 세에 미리 만장까지 써놓고 단정히 앉은 채로 이 세상을 떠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놀라운 연결고리가 있어요. 정북창 선생이 예언한 조선 강산의 인류구원의 도통군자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현재 대한민국에 출현하신 허경영 신인님과의 연관성을 살펴보지 않을 수 없어요. 허경영 신인님의 강연을 들어보면 정북창 선생의 예언과 정확히 일치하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특히 천지대변의 시대에 대한 말씀들을 들으면 소름이 돋을 정도예요. 허경영 신인님은 강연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은 정말로 천지가 변하는 시대다. 하늘과 땅의 운행이 바뀌고 인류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고 있다. 과거의 모든 시스템이 무너지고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있다. 이것이 바로 정북창 선생이 말한 천지대변과 정확히 일치하지 않나요? 더욱 놀라운 건 허경영 신인님께서 조국을 떠나지 말라는 정북창 선생의 경고와 똑같은 말씀을 하신다는 점이에요. 한국 땅이 바로 인류 구원의 중심지가 될 것이니 해외로 떠나려 하지 말고 이 땅에서 준비하라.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거나 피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고 하시거든요. 그리고 허경영 신인님의 강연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이천이십오 년에 대한 말씀이었어요. 이천이십오 년은 정말로 특별한 해가 될 것이다. 이 해 모든 것이 시작된다. 인류 역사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원년이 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마치 정북창 선생의 예언을 현실로 풀어내시는 것 같았어요. 이제 정북창 선생이 남긴 구체적인 예언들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조국을 떠나지 말라는 경고부터 보죠. 에고 에고 저 백성아, 간단 말이 어인 말고 고국 본토 다 버리고 어느 강산 가려는가. 가고 가는 저 백성아, 일가 친척 어이 알고 자식 구복 불어나니 천하태평 절로 된다. 부모 처자 다 버리고 길지 찾는 저 백성아, 자고 창생 피난하여 기만 명이 살았던가. 일편수신 아니하고 가고 가면 살아날까. 정북창 선생은 부모 처자를 다 버리고 길지를 찾아 떠나는 백성들에게 강력히 경고하고 있어요. 과거 역사를 보면 힘든 시기마다 사람들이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거나 피난을 가곤 했잖아요. 임진왜란 때도 일제강점기 때도 한국전쟁 때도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떠났어요. 하지만 정북창 선생은 앞으로 올 대변화의 시기에는 절대 조국을 떠나면 안 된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미래는 천지의 남북이 변하는 대변 국기, 남천 북천 어인 일구, 분리 친척하지 말고 인이 상대 근본하라. 지금 천지 불행하니 천지운수 무관의 구변 구복차시 이와 궁궁을 용화로 이제 궁궁 이것이라. 여기서 말하는 천지의 남북이 변하는 대변 국기는 정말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는 단순히 지리적인 변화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우주의 시간대가 뒤바뀌는 근본적인 대변화를 말하는 거예요. 즉, 우주의 운행 질서 자체가 바뀐다는 뜻이에요. 정북창 선생은 이 시기를 불행한 때라고 표현하면서도 형제 친척을 떠나지 말고 남을 사랑하며 의리를 저버리지 말라고 신신당부하고 있어요. 그리고 천지가 아홉 번 변하고 뒤집어질 때 궁을 도통이 나온다고 했는데 이 궁을이 바로 핵심 키워드예요. 그럼 이 궁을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정북창 선생의 예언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답이 보여요. 조선 강산 명산이라 도통군자 다시 난다. 사명당이 갱생하니 승평시대 불론이라. 창생 도탄 없어진다. 포덕포하는 때라. 대성지 돌아오니 궁을 노래 불러보자. 인류를 구원하는 희세 도통군자가 오시리라. 여기서 사명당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일반적으로 임진왜란 때의 의승장 사명대사를 떠올리기 쉽지만 예언의 맥락에서 보면 다른 의미로 해석됩니다. 이는 하늘의 사명을 받은 당사자라는 뜻으로 인류를 구원하는 희세의 도통군자를 가리키는 거예요. 허경영 신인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온 신인이다. 이 시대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왔다. 나에게는 특별한 사명이 있다고 하시는 말씀은 정북창 선생이 말한 사명당, 즉 도통군자의 특징과 정확히 맞아떨어져요. 그리고 정북창 선생은 이런 시대가 요순 때와 같은 낙원의 태평성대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어요. 차시 성덕명이라 궁지현발하면 요순 시절 돌아온다. 궁궁성도로 춘하 춘하, 태평 춘하 사시 한정 태평 춘하, 삼십육 궁 도시 춘하. 요순 시대라고 하면 중국 고대의 이상적인 성군 요임금과 순임금 시대를 말하는 거죠. 백성들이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았던 황금 시대를 의미해요. 정북창 선생은 천지의 축이 정남 정북으로 정립되어 후천 가을 기운의 시대가 도래하면 모든 극한 서러움이 사라지고 지상세계가 감미로운 단물이 물결치는 온화한 선경 낙원으로 변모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왜 궁을의 변화가 현실화될 때 비로소 평화의 시대가 온다고 한 걸까요? 궁을은 태극의 기운을 말해요. 태극 궁을명이라 궁을 궁을 성도로. 궁을은 이 태극의 기운을 타고 지상에 오는 구원의 인격자를 상징하는 거예요. 태극 신명이 사람으로 오셔서 절대자의 성업을 매듭 지으시는 분을 말하는 거죠. 이는 동서양의 여러 예언서에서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구원자와 같은 존재예요. 석가가 전한 구원의 미륵부처, 기독교에서 말하는 재림 예수, 노스트라다무스가 말한 동방에서 오시는 앙골무아의 대왕도 모두 같은 분을 가리킨다고 봐요. 이런 맥락에서 허경영 신인님의 출연은 정말 의미심장해요. 허경영 신인님께서 강연에서 하시는 말씀들을 들어보면 정북창 선생의 예언과 놀랍도록 일치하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허경영 신인님의 정책들을 보면 정말로 요순시대와 같은 이상적인 사회를 만들려는 의지가 엿보여요. 국민배당금 정책을 통해 모든 국민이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받게 하고 무상교육을 통해 교육의 기회균등을 실현하며 무상의료를 통해 건강권을 보장하는 등 모든 국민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정책들을 제시하시잖아요. 특히 허경영 신인님께서 제시하시는 국가 공무원 시험 폐지, 모든 국민에게 월 삼백만 원 지급, 무상교육, 무상의료 실현 등의 정책들은 기존의 정치인들이 제시하는 현실적 타협안들과는 차원이 다른 이상향을 추구하고 있어요. 이는 정복창 선생이 예언한 요순시대와 정확히 부합하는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천지의 남북 변화에 대한 예언도 매우 중요해요. 송문 부자, 부자는 자세 자세 일러스되 위치 불어나면 대성인의 행위로 수조 남처 나올 적에 수석국지 되는구나. 북극 통계 삼천리의 남해 개벽 칠천이 서출 양관 무고인지 못 도나니 타양타도 가지 마라. 만국 성진 일어날 제 다시 오기 어렵도다. 이 부분은 김일부 대성사의 정역 이론과 연결돼요. 김일부는 조선 후기의 역학자로 주역을 완성시킨 정역을 창시한 분이에요. 그는 천지의 운행이 변하여 지구의 적도와 남북극의 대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했어요. 정복창 선생은 천지의 운행이 변하여 지구의 대변화가 일어날 때 북극 쪽으로는 삼천 리가 열리고 남쪽으로는 칠천 리의 땅이 열린다고 했어요. 이는 단순한 지리적 변화가 아니라 우주 차원의 근본적인 변화를 의미하는 거예요. 지구의 자기장이 바뀌고 기후가 변하며 대륙의 모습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런 대변화의 시기에는 절대 조국을 떠나면 안 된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타양타도 가지 마라라는 표현은 다른 해외 다른 나라로 가지 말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한국이 바로 이런 변화의 중심지가 되기 때문이에요. 허경영 신인님께서도 한국은 세계의 중심이 될 것이다. 모든 나라가 한국을 우러러볼 때가 올 것이다. 한국이 세계를 이끌어가는 선진국 중에 선진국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정복창 선생의 예언과 일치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척신난동에 대한 경고도 매우 중요해요. 무지한 창생들이여 알아. 선천도수 어찌하여 선악구도 되었으니 군자 도소 되었던가. 악한 자도 복을 받고 착한 자도 화를 당하네. 후천 운수 개벽할 때 선악 구별 가릴 적에 신목에 무섭더라. 암실기 심하지 마라. 내 몸에 지은 죄는 내 몸에 그칠 것이요. 내 몸에 닦은 공덕 내 몸의 목록이라. 지금까지는 선천 도수의 시대라서 선악이 뒤바뀌는 일이 많았어요. 악한 사람이 잘되고 착한 사람이 고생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죠. 정치인들은 거짓말을 해도 당선되고 사기꾼들은 떵떵거리며 살고 성실한 사람들은 가난하게 사는 경우가 많았어요. 하지만 앞으로는 완전히 다를 거예요. 혈기 있는 저 사람아 허한동 조심하고 척신난동되었으니 척신받아 넘어간다. 남북이 일어나니 만국 성진이 되었구나. 후천 개벽이 되면 선악이 정확히 구별될 거라고 해요. 더 이상 악한 자가 득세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모든 사람이 자신이 지은 죄와 공덕에 따라 정확한 심판을 받게 될 거예요. 여기서 척신이란 원한을 품고 죽은 영혼들을 말해요. 누군가를 억울하게 만들거나 해를 끼친 사람들은 그 피해자들의 원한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개벽기에는 이런 척신들이 일시에 대발하여 자신들의 한을 풀려고 할 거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허경영 신인님께서도 절대 남에게 해를 끼치지 마라. 모든 악행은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온다. 선한 일을 하면 반드시 복이 돌아오고 악한 일을 하면 반드시 화가 돌아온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척신 난동에 대한 경고와 같은 맥락이에요. 그리고 남북이 일어나니 만국 성진이 되었구나라는 부분은 남북 통일에 대한 예언으로도 해석할 수 있어요. 허경영 신인님께서도 남북 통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통일 한국이 세계를 이끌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이제 인류 역사의 금수시대에 대한 예언을 살펴볼게요. 지금은 인류 역사의 금수시대, 천왕지왕 개벽 후에 인왕시대 언제고 반고 인터내셔널 지나가고 이적운수로다. 이적운수 지나가고 금수운이 대로다. 개벽 이후 몇만 년의 금수시대 당했구나. 금수생활 저 사람아 정신 차려 생각하소. 정북창 선생은 현재를 금수시대라고 표현했어요. 즉, 인간이 금수와 같이 욕망에 이끌려 살아가는 시대라는 뜻이에요. 돈과 권력, 명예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는 시대. 약육강식의 법칙이 지배하는 시대를 말하는 거죠. 하지만 개벽 이후에는 인왕시대가 올 거라고 했어요. 인왕시대란 인간이 우주의 주인이 되는 시대를 말해요. 더 이상 돈이나 권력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한 인간다운 삶을 살아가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허경영 신인님께서도 지금 인류는 동물과 다를 바 없이 살고 있다. 서로 경쟁하고 싸우며 이익만을 추구하고 있다. 하지만 이제 깨어날 때가 왔다. 인간다운 인간이 되어야 할 때가 왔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금수시대의 끝을 알리는 메시지로 볼 수 있어요. 젊은이들에 대한 경고도 매우 중요해요. 이팔 청춘 소년들아 허송세월 부지 마라. 과학인 문학인 금세 풍속의하다 하늘 쓰고 도리도니 마음대로 뛰는구나. 효자 충신 다 버리고 시속 개명 말을 하네. 똑똑하고 잘난 채로 주제넘게 배웠던가. 미신타파한다 하고 천지명 무시하네. 정북창 선생은 젊은이들이 서구 문명에 빠져 전통을 잃어버리는 것을 걱정했어요. 과학이나 문학 같은 서구 학문에만 매몰되어 하늘을 우습게 여기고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을 경계한 거죠. 요즘 젊은이들이 부모 공경이나 충성심 같은 전통적 가치들을 미신이라고 무시하는 현상을 정확히 예언한 거예요. 허경영 신인님께서도 부모 공경이 모든 도덕의 기본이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성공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정북창 선생의 가르침과 정확히 일치해요. 그리고 구원받는 자들의 특징에 대해서도 예언했어요. 부하고 귀한 사람 장래는 빈천이요. 빈하고 천한 사람 오는 세상 부귀로다. 백발노인 청춘되고 흰머리가 검어지고 굽은 허리 곧아져서 환골탈태되었으니 선풍도골 완연하다. 앞으로 올 세상에서는 지금의 가치 기준이 완전히 뒤바뀔 거라고 해요. 지금 부하고 귀한 사람들은 가난해지고 지금 가난하고 천한 사람들이 부귀를 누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환골탈태하여 젊어지고 건강해질 거라고 했어요. 허경영 신인님께서도 앞으로는 나이가 들어도 젊어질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될 것이다. 인간의 수명이 크게 연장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마지막으로 정북창 선생이 말한 구원의 해에 대한 예언을 보죠. 그 해는 제곱수의 해가 될지니 기다리고 준비하던 자들아 기뻐하라. 이천이십오 년은 사십오의 제곱수예요. 천구백삼십육 년 이후 팔십구 년 만에 돌아온 제곱수 연도죠. 많은 해석가들이 이천이십오 년을 정북창 선생이 예언한 구원의 해로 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허경영 신인님께서도 이천이십오 년은 정말로 특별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모든 것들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정북창 선생의 예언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어요. 조국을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며 남에게 척을 짓지 말고 진리를 믿고 실천하라는 가르침이죠. 이천이십오 년이 정말로 정북창 선생이 예언한 그 해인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무언가 큰 변화의 기로에 서 있다는 거예요. 허경영 신인님의 출연과 활동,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여러 변화들을 보면 정말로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